또 숨통이 트이는데요. 오늘은 언제부턴가 우리 주변에 많이 생긴 그 넓은 그늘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죠. 머니투데이 남형도 기자가 그 시작을 취재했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늘막, 그 횡단보도 앞에 많이 세워져 있죠.
네, 맞습니다.
이게 언제부터 처음 만들어졌을까요?
거의 10년 전인데요.
예.
그 당시 구청장이 횡단보도 기다리는데 햇볕이 너무 따갑다고 느낀 거예요.
예.
인도나 거리에 무더위나 좀 햇빛을 잠깐 피할 수 있는 그늘이 있으면 좋겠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근데 당시에 이제 그 구청에 어르신 관련 부서로 발령받은 팀장이 이 사업을 좀 담당하게 됐는데 그동안에 이게 무더위 쉼터나 이런 경우는 어르신들이 쉬는 경우 경로당이나 이런 시설에만 좀 갇혀있던 개념이었는데 이걸 한번 좀 깨보자 이렇게 주문을 한 거죠.
아하, 그렇게 해서 구청장의 아이디어로 시작이 된, 어떻게 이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됐을까요?
네. 맞습니다. 이게 무더위 쉼터는 원래 실내 특정 공간, 뭐 에어컨 선풍기가 딱 설치된 그런 개념이었는데 바깥으로 들고 나오기 위해서는 좀 프레임을 깨는 아이디어가 필요했는데요.
네.
그래서 여러 이제 그늘막 형태를 좀 검토하고 다양한 자료를 이제 보면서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특히 이제 이용한 사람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하려고 했다고 하는데 이 팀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무원 되기 전부터 어떤 도시에 가면은 뭐 가로등이나 홍보판에 불필요한 디자인이 너무 많다, 경관과 좀 안 어울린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대요.
네네네.
돈은 돈대로 쓰고 이제 주민 입장 시각이 좀 빠졌다고 여겼는데 이제 그래서 새로운 업무 같은 걸 구상할 때는 공무원 마인드가 좀 적은 그런 신규 직원과 이야기를 좀 많이 나눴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디어를 내는 회의를 좀 정말 많이 했는데 여러 시안을 고민한 끝에 이런 그늘막 디자인이 좀 괜찮은 이런 그늘막을 최종 확정을 했다고 하고요.
아하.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원초적인 아이디어부터 시작을 해서 최종 시안이 나오기까지 한 1년 정도 걸렸다고 합니다.
아, 이거를 시안까지 나오는 데만 1년이 걸렸다고. 처음부터 좀 쉽진 않았나 보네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우여곡절도 있었고요.
네. 그 좀 백방으로 업체를 이거 만들어줄 또 업체를 수소문하는 과정이 좀 어려웠다고 했는데, 예.
그죠, 제작해줄 곳.
이걸 좀 원래 잘 없던 개념이다 보니까 모두 거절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시범 사업으로 좀 만들어 보자고 한 건데 이제 겨우 2개 만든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업체 입장에서는 좀 굳이 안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래서 하루에 저도 전화를 수십 통씩 돌리면서 설득을 했다고 하고 그러다가 이제 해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업체가 생겨서 전화를 이제 붙잡고 계속 설득을 한 결과 만들어보자 그렇게 해서 승낙이 됐다고 합니다.
처음 도입됐을 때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신기하다는 반응도 있었을 거고 당연히.
네. 그러니까 사실 횡단보도에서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은 곳에 설치를 하려고 했는데 시범 설치를 하기 전까지도 반신반의를 했다고 해요.
네.
만들어놨는데 아무도 이걸 이용하지 않으면 어떡하나 싶었는데 설치를 막상 했더니 그늘막 밑에 옹기종기 사람들이 다 모여 있는 걸 보고 다행이다라고 안도를 했다고 합니다.
아하.
맨날 뭐 신호등에 가면은 뭐 신호등 그늘 찾으려고 했는데 참 좋다. 횡단보도에 무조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사람들의 반응이 많이 뜨거웠다고 합니다.
그렇죠. 반응도 뜨겁고 햇볕 뜨거운 날에는 반응이 더 뜨겁고.
네, 맞습니다.
<laughs> 근데 처음에는 그늘막 설치하는 게 이게 위법 논란이 좀 있었다면서요, 처음에.
네, 시범사업 사실 2개 설치할 때는 크게 눈에 안 띄어서 뭐 별 이야기가 안 나왔는데 이걸 늘리려고 하니까 못하겠다고 이제 서울시에서 도로법 위반이다 이렇게 해서 막았다고 해요.
네. 아하. 오.
근데 근거는 또 찾지 못했고 주민들이 좋아하는데 이거 너무 규제 행정 아니냐 이렇게 하면서 좀 밀어붙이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2017년에 국토교통부가 이 고정식 파라솔형 그늘막을 도로법에 따른 시설물로 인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해당 지역에 12개가 더 설치가 됐고 무엇보다도 더 만들어달라 이런 주민 요청이 많아서 계속 확장됐다고 합니다.
이야, 어찌됐든 간에 하나 둘씩 좀 풀어갔다라는 거네요. 규정 같은 거를.
그렇죠. 네.
그러면 지금은 그 설치 규정이 딱 마련이 된 거예요?
네, 2019년에는 아예 행정안전부가 폭염 대비 그늘막 설치 관리 지침을 발표를 했는데요.
네네.
각 기관들이 이제 좀 체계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게끔 마련한 거고, 지자체들은 이제 행안부 지침에 따라서 이용자가 좀 많고 인도의 폭이 3m 이상이면서 보행에 지장이 없고 차량 운전자의 시야 확보에 이제 좀 지장이 없는 그런 곳을 선정을 해서 이제 그늘막을 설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 요것도 그 지켜야 할 게 좀 까다롭긴 하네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교통 쪽과 관련도 돼 있다 보니까 지금은 더 진화를 더 많이 해서 원두막 아래 아예 의자까지 좀 설치가 되고, 네, 다른 곳에서는 뭐 자동으로 접었다 폈다 하는 스마트 그늘막까지, 네, 필요 없을 때는 접고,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좀 점차 이제 좀 그렇게 발전이 되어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 전동 방식으로. 아, 밑에 의자가 있는 것도 있어요? 이야, 김경태님이 신호등 앞에 햇볕 우산 참 좋아요. 잠깐 앉을 수도 있고요. 아, 의자까지 마련되는 곳도 있네요.
네, 그렇죠.
특히 이제 어르신분들. 그죠? 어르신들이 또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근데 이게 어느 지자체는 진짜 뭐 횡단보도만 다다다닥 있고 어디에는 거의 없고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자체가 폭염 대응에 얼마나 관심이 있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또 지자체 재정 여건이 있잖아요.
네.
그거에 따라서 이제 설치 정도가 좀 천차만별인데요. 지난해 6월 이제 지자체 자료를 좀 분석해봤는데 전국 지자체에서 설치한 그늘막이 27,700여 개입니다.
네.
27,700여 개.
네, 그중에서 이제 서울이 3,680개, 그리고 경기도가 12,000여 개로 수도권이 압도적으로 많은데요.
네.
면적당 그늘막 설치 기준을 보면 서울 중구가 100만 제곱미터당 19개로 가장 많았고 대구 달서구는 같은 기준으로 0.8개가 설치돼서 무려 이제 24배나 지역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네.
네.
대구가 참 덥기로 유명한데 달서구에는 오히려 그늘막이 가장 없다고요?
그렇죠. <laughs> 네, 맞습니다.
아, 역시 이제 지자체 재정 상황이라든지 이런 걸 또 같이 봐야 되는 건데 설치 비용은 얼마나 할까요?
네, 그렇죠.
그 그늘막?
그러니까 일반 그늘막 같은 경우는 한 170만 원에서 200만 원 정도 선이고요.
와, 그 하나에 설치 비용까지.
네.
꽤 비싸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해가 지면은 자동으로 접히고 원격으로 또 조정까지 할 수 있는 스마트 그늘막 같은 경우에는 더 비싸서 단가당 평균 한 800만 원에서 850만 원까지 합니다.
아하. 엄청 비싸네요.
네, 그래서 도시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 또 특수 재질로 이제 만들고 뭐 고정형 그늘막을 아예 박는 걸로 세우기 위해서는 땅을 60에서 70cm 아예 파내는 기초공사를 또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비용들이 또 설치비에 반영되다 보니까 단가가 더 올라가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아. 올해도 참 여름 많이 덥다고 하는데 어떤 준비가 또 미리미리 필요할까요?
그러니까 물 분수 시설, 뭐 이제 쿨링 포그라고 해서 그런 것들, 또 무더위 쉼터, 그런 뭐 다른 또 폭염 저감, 폭염을 낮추기 위한 시설도 있지만 이게 전국이 모든 지자체가 사실 공통적으로 설치하고 있는 거는 이런 오늘 말씀 이야기 나눈 그늘막이 정말 유일하거든요.
네. 아하.
그래서 그만큼 이게 시민들 체감도가 높은 시설이니까 그늘막은 또 바깥 온도에 비해서 한 2도에서 4도 정도 낮춰주고 강한 자외선은 노출을 또 차단하고 열사병 사고 위험, 어르신들분 더 취약한데 줄여주는 만큼 이게 폭염이 단순한 더위를 넘어서 이제는 사회적인 재난으로 여겨지고 있잖아요.
네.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제 폭염 대책에 따른 이 재정에 따른 그걸 그냥 방치해 두는 게 아니라 지역 격차를 어떻게 줄일 것인지, 네, 이런 걸 고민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아하. 전체적으로. 7447님, 그늘 파라솔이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 그런 면에서 배려 하나는 세계 1등 국가입니다. 약간 이거 좀 자랑스럽기도 합니다.
<laughs> 자부심이, 네.
남형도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